대종경 제4인도품 11, 제4인도품 11장 보겠습니다. 이제 인도품 11장에서는 어떠한 인도의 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자기 가정에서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하는 사람으로 남에게 악할 사람이 적고 부모에게 불효하고 형제간에 불목하는 사람으로 남에게 선할 사람이 적나니 그러므로 유가에서 효는 백행의 근본이라 하였고 충신을 효자의 문에서 구한다 하였나니 다 사실에 당연한 말씀이니라. 인도품 11장에서 말씀하시는 인도는 뭐냐면 효에 대한 이야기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효의 길을 가야 그것이 바른 인도의 길을 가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제 효라고 하는 것은 유교에서 굉장히 핵심 덕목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뭐냐면 왜 효를 갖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부모한테 효할 사람으로서 임금한테 충성하지 않을 사람이 없다라고 봤기 때문에 그 임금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 자기 신하가 충성을 다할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자기한테 효를 할 사람이. 그래서 충효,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그것이 육아의 근본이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많은 것이죠. 사실은. 그렇기는 하지만은 이제 그 원리적인 면에서 마음씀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그 인과적으로 모든 게 관계가 있지, 갑자기 이쪽하고 저쪽이 영판 다르게 나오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부모하고 자녀 간의 관계가 효잖아요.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를 받드는 마음이 효거든요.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를 어떻게 받드는가, 이제 이것이 타인을 어떻게 받드는가, 또는 밑에 사람을 또는 위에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의 근본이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그 효라고 하는 것을 예를 들면 그것이 이제 권위에 대한 차별성을 가진 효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때 효라는 것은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이제 이런 거잖아요. 청정한 마음과 경건한 태도로 천만사물에 응할 것이요 라는 그러한 태도의 효. 그러니까는 우리가 생각하는 부모님께 효하는 사람이 자식한테 함부로 하는 경우 많아요. 부모님께 효하면서 부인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집안에서는 잘하는데 밖에 나가가지고는 그렇구나, 밖에 나가서 잘하는데 집에서는 이렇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지. 그렇게 행위라는 것이 특정한 부분에 그런 이 훌륭하다고 해서 그것이 모든 부분에 훌륭하게 적용되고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 일관되게 적용될 수 있는 그 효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이에요. 존중하는 마음. 네. 그러지 그것이 부모를 모셨던 그 마음으로 모두가 골고루 적용되는 것은 꼭 그렇게 보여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유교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저의 삶의 경험을 이렇게 두고 볼 때 꼭 그렇진 않아요. 사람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행동해요. 이 사람 볼 때 다르고 저 사람 볼 때 다르고 여기에서는 군자처럼 행동하고 저기서는 정말 양아치처럼 행동하고 상황이 닥치면 그런 거예요. 예. 저쪽 가가지고는 정말 그 좋은 강의를 듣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나가다 교통사고를 냈는가 저희 나쁜 어쩌고 저쩌고 막 나와가지고 그럴 수 있는 게 사람이에요. 예, 대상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우리가 어쪽에 한쪽에다가 쏟았던 그 마음이 모든 경우가 그렇게 된다. 저는 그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유가에서는 그렇게 봐요. 유가에서는. 그러니까 사실은 효라고 하는 것은 불생불멸한 게 아니다라는 것이 사실은 불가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지만은 유가에서는 그러한 어떠한 특정한 마음의 상태라고 하는 것을 보편진리라고 인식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이게 조금 차이가 있어요. 저는 이제 그래서 그런 면에서 원불교의 그 진리관을 놓고 본다면 효라고 하는 것은 인과보응의 세계지 불생불멸의 세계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불생불멸은 일관되죠. 상황하고 관계가 없어요. 대상하고 관계없이 고루 적용돼요. 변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근데 그건 특정한 모양도 없고 형태가 없기 때문에. 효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형태가 규정되어 있어요. 우리가 사람들의 인식 속 안에 있어요. 어떠한 걸 효라고 인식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평가하죠. 저건 효다, 효가 아니다. 효자다, 불효자다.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그것은 어느 정도 분별성과 주착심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요. 효는. 그러니까 효를 불생불멸의 진리처럼 인식하고 이해하면 안 된다라는 말을 저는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왜 대종사께서는 인도품 11장에 효라고 하는 것을 일괄 적용해가지고 하는 유교적 관점을 그대로 수용하셨는가 라는 거예요. 그러면 대종사께서 그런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을 몰라서 그런 것이냐? 아니, 그것은 아니고 대종사께서 얘기하고 싶은 핵심은 효라고 하는 가치는 중요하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단지 그 <laughs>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사람 살아가는 데 있어서 효는 중요해. 근데 재미난 것은 뭐냐면 천지부모 동포 법률은 중에서 부모운을 보세요. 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부모는 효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부모에서 나온 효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효는 아니에요. 그거보다는 훨씬 더 뭐랄까 좀 느슨한 효죠. 훨씬 더 느슨해요. 그러니까는 부모가 무자력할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는 것이고, 부모가 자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부모님을 막 이렇게 떠받들고 뭐하고 이런 식의 효는 원불교는 아니에요. 예. 그런데 대종사께서는 분명하게 생각하셨어요. 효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인간 세계에 있어서, 인간의 삶, 인간의 세계에 있어서, 인간 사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관이라는 걸 대종사는 분명하게 인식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인도품 11장에서 말씀하시는 대종사님의 효에 대한 관점은 효라고 하는 관점이 중요하다. 그것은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지, 효라고 하는 것이 불생불멸이어 가지고, 예? 막 이렇게 고정되어서 그렇게 인식하고 계시는 그런 입장은 아니에요. 네, 이제 그렇게 봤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잘 되시죠? 그래서 자기 가정에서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하는 사람으로서 남에게 악할 사람이 없다가 아니라 남에게 악할 사람이 적어요. <laughs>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제 집안에서 모든 걸 다 배운다고 하거든요. 그 부모 자녀 관계 속에서 사회생활을 배워요. 이 형제까지 있어. 그러면 이제 다 갖춘 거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있으면 진짜 더 많이 갖춘 거예요. 근데 그 안이 정말 원만하게 잘 돌아가, 집안이. 그럼 이 사람들은 성격이 원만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 관계를 잘 규정하고 그 관계 속에서 자기 역할도 잘 찾고. 그러니까 타인한테 악하게 하고 그러지 않아요. 타인을 불편하게 하지도 않고 자기 위치를 아니까. 자기가 어떻게 해야 되는 줄도 알고 타인을 어떻게 존중하는 줄도 알고 또 저 사람을 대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줄도 알고 그런 것들을 다 배웠으니까. 이제 요즘 같은 시대하고는 많이 다른데 옛날에는 그렇게 돼서 가정교육이 사실은 그 사람의 인성교육의 전부였어요. 옛날에는. 그래서 그 결혼할 상대자를 찾고 할 때는 집안 보는 거예요. 예, 절대적인 거거든요. 집안을 본다는 건. 근데 집안을 본다는 게 여러 가지를 보는데 이제 인성을 보는 것은 뭐 아버지의 인성을 보면 자식이 보이는 거니까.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것까지 보잖아요. 그 사람이 편부모인지 아닌지까지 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사고로 돌아가신 거면은 상관이 없는데 지병으로 돌아가셨다. 그러면 유전된다고 판단했어요. 옛날 어른들. 그래서 집안의 편부모 가정을 볼 때 저분이 예를 들면 어떤 병으로 돌아가셨는지가 사실은 그 결혼 상대자 찾는데 굉장히 중요해. 지금은 웬만한 것들은 상당히 그래도 의학으로 그걸 커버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 많이 안 따지잖아요.
근데 사실은 옛날이면요, 그거 따져야 돼요. 내가 만약에 평생 살아야 될 사람이 자기 부모님이 걸렸던 병으로 똑같이 걸려가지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치료 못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laughs> 옛날에는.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추천제 같은 것을 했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저 집안이 얼마나 좋은지를 봐가지고 그 집안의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추천을 통해서도 이렇게 등용이 되고 그렇게 되잖아요. 왜 그래요, 그게? 우리가 지금은 시험만 봐가지고 하잖아요. 암기력이 얼마나 좋은가. 그것만 가지고 테스트를 하지. 그러니까 그게 실제적인 문제가 엄청 많은 거예요. 인성을 볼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인간관계를 어떻게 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제 무슨 인턴이라고 하는 중간 단계를 또 둬요. 근데 그때는 잘 비비다가 자기가 권력을 잡고 나면 태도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알 수 없는 거예요. 그걸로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는 공정, 공정 이야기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지금은 상상도 못하는 얘기죠. 추천한다는 건. 추천제로 뭐 인재를 등용하고 상상도 못하는 일이 그거 완전히 비리잖아요. 비리. 예. 근데 과거에는 그게 상식이에요. 그게. 그거 아니면 사람을 알 수가 없어. 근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사람의 성향이 그 사람의 좋은 성향을 추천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성향이 어떤 거냐고, 그게. 그게 보편성을 가질 수 있겠냐고. 이제 그런 데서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단에서 이제 이러한 이야기를 할 때도 문제 삼는 게 그거예요. 교단에 예를 계셨던 분이 수의단이 나빠서? 뭐 종법사님이 어째서? 교구장님이 어째서? 무슨 뭐 거기 뭐 부장이나 과장이 어째서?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특정한 경향성이 특정한 경향성을 뽑는다는 거, 그 맥이 이어진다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우리가 원근 친소가 이어지고 막 그 사람이 뭐 무슨 뭐 해먹으려고 맘먹고 무슨 사람을 뽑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정도면 원불교 문 닫아야지. 그런 게 아니라 그 선호도가 비슷한 사람들이 모인다는 게 문제라고. 그걸 타파를 해야 된다고. 그 경향성을 타파를 못한다는 게 그게 답답한 거라고요. 그걸 어떻게 하면 그 제도를 그 일관된 경향성을 다양한 경향성으로 시대를 방향할 수 있는 그 사람들로 채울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있는가, 이런 걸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 안에서 무슨 카르텔이 형성된 것처럼 그 막 1대1 인맥관계로 카르텔 형성된 그렇게 해석하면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교단을 그렇게만 보면 너무 너무 그 뭐랄까 좀 편벽되게 보는 거예요.
갑자기 또 이런 얘기가 흘러간다니까. 난 참 이래서 안 돼. <laughs> 갑자기 이런 얘기 왜 하냐고. 참. <laughs> 다시 돌아와서. 그러니까 보세요. 그래서 부모에게 불효하고 형제간에 불목하는 사람으로서 남에게 선할 사람이 적나니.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은 우리 경험 안에서 되게 상식적인 거예요. 굉장히 상식적인 거고, 실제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보면은 아, 쟤 원만하다 그러면 집에 가보면 부모님하고 자녀 관계가 좋아. 그런 애 사람들은 원만해요. 예. 근데 쟤는 좀 모난 것 같고 대인관계 잘 못하는 것 같고 그래. 그러면 집안에 좀 문제 있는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100%를 말하는 게 아니고 퍼센트적으로 그렇다고. 비율적으로 그렇다고. 꼭 그런 건 아니야. 예, 개천의 용도 나요. 막 부모님하고 막 저기 뭐야 이런 분들은 막 술 마시고 막 하고 막 날리고 막 그런데 애는 해맑게 잘 컸어. 근데 실제로 그늘이 있는가 보면 그늘이 없는 애도 있어요. 진짜로 괜찮은 애도 있어. 물론 그 사람을 다 볼 수는 없지만 최소한 인간관계 잘하고 전혀 문제없이 잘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겉보기에는. 내면은 어떨지 몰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일괄 적용해가지고 모두가 다 그래 이렇게 돼버리면 그것도 하나의 또 그 굉장히 폭력적 관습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면 집안이 안 좋은 사람들 다 색안경 끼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건 아니야. 그런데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 왜냐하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 안에서 무작위로 영향을 받는 거거든요. 자기가 속한 사회에서 가장 기본 단위이고 가장 절대적 단위가 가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애의 문제를 갖다가 볼 때 애한테 찾지 않잖아요. 애가 성격에 문제 있으면 어디를 봅니까? 부모를 봐요. 애의 문제는 부모하고 떨어질 수가 없어요. 예, 그건 뭐 빼박이야, 빼박. 속된 말로. <laughs> 빼박이에요. 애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 약간 성격 차이 이런 거 말고, 뭐 약간 밝다, 아니면 약간 조용하다, 뭐 이런 식의 이런 내용 말고 애가 진짜 사람들한테 막 해를 끼칠 정도로 되고 폭력적이고 막 이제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돌아보면은요, 부모 문제예요. 그건 거의 대놓고 부모 문제예요. 그러니까 애 문제를 그러니까는 그것을 우리 정토도 그런 얘기를 해요. 애의 문제는 학교에서 못 다룬다. 그리고 학교는 권한도 없고 애한테 뭔 얘기를 하면 난리가 난다. 예를 들면 애가 잘못해가지고 그러면 훈육할 수 있냐고 선생님들이 못해요. 당신이 뭔데 우리한테 그런 말 하냐고 그래요. 당장 전화 와가지고.
좋은 말도 예를 들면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라도 그것은 선생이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니라니까. 이미 그러니까 선생은 그냥 기능적으로 지식 전달자로 끝난 거예요. 그런데 또 얘기하잖아. 그 두 가지를 다 얘기한다고. 생활지도도 이루어진다는 식으로 얘기한다고. 안 된다니까. 왜 학교 책임 아니냐고 막 그래요. 학부모는 또. 지적하면 네가 뭔데 지적해. 지적하지 않으면 학부모가 그것은 그 학교가 그 저기 뭐야 그 저기 손을 제대로 넣지 않아서 그렇게 된 거야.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런 부모 밑에서 자식이 자라면 그 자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게 무책임한 부모 밑에서 모든 걸 그런 식으로 돌리는 부모 밑에서 자라면 어떻게 되겠냐고. 그런데 재미난 건 생각보다 많대요. 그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네. 그래도 우리 정토 학교 선생 아닙니까? 그 정토 얘기를 들어보면, 들으다 보면 내가 막 여기서 이런 게 뜨거운 게 올라와. 막 화가 막 치밀어 올라. 와, 정말 그런 놈들이 다 있구나. 막 이러면서. <laughs> 자, 뭐 또 말이 또, 그러니까 자꾸 뭐 예화를 들면 안 돼. 예화를 들면 자꾸 뭐 새. 전혀 무관한 건 아니지만. <laughs> 자, 어찌 되었든 중요한 것은 가장 기본 단위인 가정 속에서 효라고 하는 것이 어느 정도 존재하는 가정이라고 하면 그 가정, 그런 분위기, 효가 존재하는 가정 안에서의 그 자녀들은 다른 사람들하고 관계에서도 원만함을 가지고, 그렇지 않은 그 가정에서의 자식들은 세상에 나가면 좀 문제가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효라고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불생불멸한 것은 아닙니다. 형태가 있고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는 대상으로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과의 세계에 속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집착할 내용은 없고 규정할 어떠한 특정한 모양으로 효를 규정해서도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효가 있다고 하더라도 효에 집착하게 되면은 그것이 또 불효가 돼요. 그래서 불생불멸한 자리에 근본돼서 효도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큰 길과 작은 길을 동시에 봐야 돼요. 인도품 11장에서 효를 얘기할 때 효라고 하는 것은 큰 길이 아니에요. 작은 길이에요. 우리가 대로가 있고 소로가 있다고 얘기하죠. 진리 안에서 대로와 소로를 구분할 때 대로는 불생불멸한 걸 대로라고 하고, 특정한 가치관, 효, 이렇게 아까 자리이타를 얘기하거나 효의 길을 얘기하거나 선의 길을 얘기하거나 뭐 충의 길을 얘기하거나 예의 길을 얘기하거나 뭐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그것은 다 소로예요. 작은 길. 예, 불법에서는 원불교에서는 최소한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인도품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거 하나는 좀 확실히 해야 될 거예요. 결과적으로 사람의 문제는 가정의 문제에 상당히 연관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교화 얘기할 때 이것은 상당히 가치 있는 일이에요.
가장 기본 단위를 통째로 교화해야 돼요. 예를 들면 남편 하나만 바뀌어가지고는 집안이 안 돼. 함께 인식하고 함께 노력하면 빨리 바뀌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뭐 가정을 통째로 교화하는, 그리고 가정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메시지가 한꺼번에 들어가는 방식의 교화도 물론 이제 그런 대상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런 사람들을 만난다면 가족 전체의 관계를 봐가면서 교화할 수 있는 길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대종경 인도품 11장 말씀은 이 정도로 적당히 좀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효라고 하는 것이 다른 게 아니고 보은이 효예요. 은혜를 입은 것을 알아서 그 은혜를 갚는 거예요. 그게 효예요. 다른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부모원에서 보시다시피 그러니까 효를 행한다고 하는 것이 그 효의 관점이 내가 내 부모한테 나의 육신을 주신 나의 부모한테 효하는 게 그것이 효가 아니고, 원불교에서는 이제 보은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이제 보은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까지 대종사께서 말씀하시냐면 무자력자를 보호하는 것이 부모 보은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는 뭐냐면 내가 부모를 보호하는 걸 넘어서서 부모가 나에게 했던 것처럼 내가 세상에 무자력한 모든 사람들을 보호한다. 그 사람들을 돕는다. 이제 이런 게 효가 돼야죠. 그러니까 효라고 하는 것을 다만 그냥 뭐 1대1 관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요렇게만 효를 규정하면은 그건 너무 이제 과거적인 것이고, 이제 대종사님 시대부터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는 저 사람이 효를 아는 사람이라 그러면 세상의 모든 약자를 갖다가 도울 수 있는 그런 품을 가진 사람. 예, 이제 이런 게 진짜 효가 있는 사람들이고, 그게 원불교를 제대로 이해한 사람이죠. 예, 그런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우리는 이제 근본적으로, 진리, 그러니까 이론상의 진리 안에서 살고 그 힘으로 살고 그 생명력으로 살아가는데, 우리의 모든 힘의 근원이죠. 마치 부모 같아요. 우리에게 모든, 우리가 무자력한 우리를 완전히 살려주고 있는 그러한 에너지의 근원이죠. 그 이론상의 자리를 가지고 우리가 제대로 안다고 하면은 뭐 어떻게 하는 것이 효인가? 그 자리 모시고 사는 게 효예요. 감사하고 살고. 그래서 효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그 진리자리에 효도하는 그러한 효로 조금 확대 해석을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사은보훈의 관점에서 부모한테 받았던 그러한 것을 세상에 돌리는, 이제 그것을 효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약자를 위해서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효를 행하는 사람의 효의 가치를. 그러니까는 대종사께서는 세상에 존재하는 기존에 있었던 유교의 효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유교에서 가장 근본되는, 실제적으로 가장 근본되는 가르침이지만, 대종사께 와서는 그것이 세상의 약자들에게 무자력자를 돕는 무자력자의 도로서 효의 근본 가치를 바꿔주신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 대종사는 그런 말씀하셔. 나의 법은 오직 작은 걸 크게 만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특정한 효, 우리가 생각하는 과거에 생각해왔던 그러한 효는 근본을 바로 세우는 효는 아니에요. 그 정신, 그 효가 원래 가졌던 그 정신에 대해서는 우리가 바르게 이해를 해야 되겠죠. 그 공자 시절에 이제 어떤 이제 제자가, 아유, 3년상은 너무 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야, 부모가 너를 키울 때 3년을 키웠다. 너 무자력할 때. 응? 이 인간도 아닌 놈아. <laughs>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의미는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나 시대도 바뀌었고, 또 그것을 갖다가 세상에 보편 적용을 해야 되는 시대가 되었고요. 또 이제 그러한 이제 무자력할 때 실제로 나의 부모 이제 무자력할 때는 이제 우리가 육체의 봉양도 해야 되고 이제 다 해야 되지만 정신의 안정도 얻도록 해야 되고 안 해야 되지만은 이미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대가족도 아니고 못해요. 옛날에는 그 노인이 한 분 있으면 물론 그 가족이 중심이 되지만 그 세상의 그 공동체가 사실은 그 약자를 다 돌봤다고요. 같이 어찌 보면 공동 책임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아기가 어리면 그 아기를 갖다 우리만 보는 게 아니야. 내가 어디 간다 그러면 그 마을 안에서 그 아이를 소화했단 말이에요. 할머니가 예를 들면 애를 봐준다든지 애들끼리 애들을 봐준다든지 그때는 마을이 그런 모든 역할을 해줬어요. 노인도 마찬가지예요. 노인도. 할머니가 돌아가지고 밖에 이제 막 정신없어서 치매 노인이 나가면은 주변 사람들이 알고 다 걷어가지고 해주고 그랬지. 지금처럼 밖에 나가면 누가 신경이나 씁니까? 그런 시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국가 시스템을 통해서 그러한 이제 그 무자력한 부모를 케어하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이제 과거에 했던 것을 다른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다른 방식으로 적용하려고 하면 그런 쪽에 훨씬 더 많은 자본이나 이제 세금이 그쪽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이 적극적으로 이제 그 유도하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지 지금처럼 그 개인 가족, 내 부모를 내가 직접 봉양하면 효도다. 저기 뭐야, 요양원에 들여보내면 그건 불효다. 이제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거에서 빨리 벗어나야 돼요.